안녕하세요. 고덕 아마존여전사TV 이현실입니다. 오늘은 평택 고덕 국제신도시 내 국제학교가 들어서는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국제학교가 설립이 되면 가장 많은 수혜를 받게 되는 아파트가 어디일까요? 올 하반기 미국 폴리테크닉 스쿨의 평택 분교가 결정이 될 것 같은데 이 주변을 저와 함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요즘같이 안 좋은 부동산 환경, 고금리, 고물가 속에서 꿋꿋하게 버팀목 역할을 해주고 있는 곳은 어디일까요? 바로 국제학교가 들어선 신도시를 꼽을 수가 있는데요. 제가 지금 나와 있는 현장은 평택 고덕 국제신도시에 국제학교가 들어서는 현장입니다. 이번에 국제학교에 후보군으로 협상하고 있는 미국의 폴리테크닉 스쿨 대표단이 시월 이십사일 평택시청을 방문해서 본격적인 행보를 보여주었습니다. 국제학교가 들어서는 이곳에는 폴리테크닉 스쿨 대표단 환영 현수막까지 달아놓았고, 평택시는 이들을 맞이할 준비를 철저히 하였다고 보도했습니다. 올해 연말쯤 폴리테크닉 스쿨 이사회 평택 분교 설립 여부 결정이 예정된 만큼 평택 고덕국제신도시의 국제학교 설립이 확실한 윤곽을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평택 고덕국제신도시 에듀타운 구역 육만 육천 제곱미터 부지에 학생 정원 천오백 명에서 이천 명 내외로 설립이 된다면 이 주변의 가장 큰 수혜 지역은 어디일까요? 저는 고덕 파라곤 에듀플의 아파트가 최대의 수혜를 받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가장 근접하고 있는 아파트 단지이기 때문입니다. 이 아파트는 교통과 공원, 문화생활의 입지로도 뛰어나지만 제일 핫한 이슈는 도로 하나 사이에 두고 국제학교가 가장 가깝게 위치하고 있는 점입니다. 파라곤 에듀프레 아파트는 이천이십일 년 칠월에 준공난 삼 년차 되는 아파트로서 육백오십사 세대로 현재 실거래가 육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고 있으며 전세 시세는 이억 오천 선에서 형성되어 있습니다.
아직 학교가 설립되기 전이라서 파급 효과가 나타나고 있지 않고 경기가 안 좋아서 주변이 많이 하락했지만 우리나라 삼십 대, 사십 대 학부모들의 뜨거운 교육 열기를 생각하면 아마 국제학교 설립으로 그 인기가 최고로 좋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평택 고덕국제학교는 평택 거주 학생을 우선적으로 선발하기 때문에 인근 아파트가 최대의 수혜지가 될 것이라 저는 확신합니다. 파라곤 에듀포레 아파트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평택 고덕국제신도시 국제학교 주변의 현재 모습과 현황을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국제학교는 평택 고덕 신도시의 아파트 시세를 상승시킬 수 있는 또 하나의 큰 호재임에 분명합니다. 곧 설립 예정이니 주변 아파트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